모든 만물 경배해. 오직 성령과 진리 안에서 신실하신 주께 영광 예수 그리스도. 모든 만물 찬양해. 홀로 위대하신 왕 주만 다스리시네. 영원 영원히. 위대한 하나님 온 민족 찬양하네. 그 소리 땅과 하늘 가득하네. 위대한 하나님 온 민족 찬양하네. 난 오직 주만 위해 살리라. 주 영광 위하여. 나의 생명 드리리. 주님의 길 가르치소서. 성령의 불 우리 안에 모든 땅 끝이 주 보도록. 위대한 하나님 온 민족 찬양하네. 그 소리 땅과 하늘 가득하네. 위대한 하나님 온 민족 찬양하네. 난 오직 주만 위해 살리라. 주 영광 위하여. 거룩하신 주 모든 민족 주 찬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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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대한 하나님 온 민족 찬양하네. 그 소리 땅과 하늘 가득하네. 위대한 하나님 온 민족 찬양하네. 난 오직 주만 위해 살리라. 위대한 하나님 온 민족 찬양하네. 그 소리 땅과 하늘 가득하네. 위대한 하나님 온 민족 찬양하네. 난 오직 주만 위해 살리라. 난 오직 주만 위해 살리라. 주 영광 위하여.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샬롬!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간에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나요? 부모님 때문에 믿게 되었나요? 그럼 부모님들은 어떻게 예수님을 알게 되었을까요? 아마도 누군가가 부모님께 예수님에 대해 전해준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만약 전해주지 않았다면 믿지 못했겠죠? 그런데 아직도 이 세상에는 태어나서 한 번도 예수님에 대해서 들어본 적도 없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먼 나라까지 가서 예수님을 전하고 있답니다. 예수님을 전해주지 않으면 들을 수도 알 수도 믿을 수도 없기 때문이죠. 오늘은 복음을 전하는 일이 얼마나 축복된 일인지 함께 생각해봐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오늘의 말씀을 먼저 읽어볼까요? 로마서 10장 21절 말씀. 그러나 이스라엘에 관해서는 내가 순종하지 않고 거역하는 백성에게 온종일 내 손을 내밀었다 라고 했습니다. 아멘. 다음은 동그라미 땡땡 부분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볼까요? 로마서 10장 21절 말씀. 그러나 이스라엘에 관해서는 내가 땡땡하지 않고, 내가 순종하지 않고 거역하는 백성에게 온종일 내 동그라미를 내밀었다. 온종일 내 손을 내밀었다 라고 했습니다. 아멘. 잘하셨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의 종을 보내셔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어요. 그 복음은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다시 살아나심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기쁜 소식을 전해주는 사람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복음을 듣고 믿을 수 있을까요? 복음을 듣지 않고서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사실을 알 수도 믿을 수도 없잖아요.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믿는 사람들에게 구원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복음을 전해줄 사람이 꼭 필요하답니다. 친구들, 그래서 내가 복음을 듣고 구원받았다면 우리도 우리 주변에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해요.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많은 사람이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리고 멸망과 죽음의 길로 간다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부끄러워하거나 주저해서는 안 돼요. 그렇다면 이 복음을 어떻게 하면 잘 전할 수 있을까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해요. 복음을 먼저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벌을 받았어요. 복음을 먼저 들은 사람답게 다른 나라와 민족 앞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범을 보여야 했는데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며 죄를 지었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 언제나 손을 내밀어 주셨답니다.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언제나 우리에게 먼저 손 내미시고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간다면 복음을 전하는 일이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닐 거예요. 우리 주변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지켜보고 있으니까요.
하나님의 복음을 가장 잘 전하는 방법은 우리의 삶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랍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이 얼마나 축복된 것인지 그들이 보고 곧 알게 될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누군가로부터 듣고 믿게 되었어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을 전하는 많은 사람들과 환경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이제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으로 복음을 믿고 구원을 받게 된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며 또 다른 누군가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 복음을 전해줄 수 있어야 해요. 하지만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을 거역했던 이스라엘처럼 우리를 거절하는 친구들을 만날 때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나를 사랑으로 기다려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도 끝까지 기도하며 사랑으로 기다려주길 바래요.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의 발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사랑하는 친구들, 이 좋은 소식이란 예수님께서 죽음의 세력을 다 이기시고 우리의 진정한 왕이 되셨다고 하는 기쁜 소식이에요. 왕 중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님이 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과 자유를 얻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우리 주변에는 아직도 이 기쁜 소식, 복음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우리 친구들이 꼭 이 기쁜 소식을 전해줬으면 좋겠어요. 할 수 있나요? 네, 그럼 목사님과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우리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축복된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주변의 친구들에게 이 복음을 꼭 전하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 주에도 건강하게 다시 만나요. 안녕!